했으면 기계를 설치해야 되잖아요. 기계 설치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그 프로세스대로 여러분들이 예, 처음에 가게를 얻기 전에 무슨 교육도 받아야 되고 그런 거 우리 저기 총괄 본부장님, 강옥구 본부장님 예, 교육을 잘 받으셨죠. 순서대로 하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굉장히 쉬워요. 어떻게 보면 자기가 부딪혀보면 별것도 아니야. 그냥 순서대로 체크 체크하면서 되는데 이 설치 부분에 들어갔을 때 전 튀김기를 설치해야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부대에 들어간다 그러면 사이즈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supervising을 배우시면 그분들이 동선을 짤 거 아닙니까? 그 동선을 짜는 가운데 튀김기가 어디에 들어갈 것인지 그거만 딱 파하고 센치를 딱 재놓으시면 돼. 두 대 들어갈 부분. 그걸 딱 재놓고 기계는 언제든지 들어가도 돼요. 자, 발주 전에 들어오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빨리 배우고 싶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배우고 싶다 그러면 미리 넣어도 되고 그 안에다 튀김기를 설치해야 되는데 그 설치할 때에 반드시 배선을 먼저 전기 업체를 불러가지고 빼놓으시되 여기 보면 이제 뒤에 나올 거예요. 전기의 킬로와트 어, 대로 어, 전기선 굵기도 있어요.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서 예, 준비를 미리미리 해놓으시면 되는데 에, 선은 결국 이제 보통 이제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길게 빼놓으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를 제가 이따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그 <clears throat> 튀김기는 어, 어, 전기, 전기 설, 어, 설치 기종에 따른 전기 계약 전력을 킬로와트를 반드시 이 확인을 해야 돼요. 그 킬로와트가 미달되면 예, 전기가 아무리 어, 우리가 지금 튀김을 튀기고 싶어도 튀기지 못해요. <laughs> 왜냐하면 중간에 떨어지는 경향이 많겠죠. 그래서 어, 배선 준비라든가 이런 부분, 어, 그 다음에 어, 여기에 킬로와트가 지금 얼마가 되고 내가 튀김기를 소짜리, 중짜리, 대짜리를 따져봤을 때 그거하고 거기에 따른 부수적인 전기들 사용하는 그 모든 킬로와트를 따져서 최소한은 어, 이 킬로와트에서 삼 킬로와트 정도 더 어, 확보를 하시는 게 안전하게 예, 중간에 일하다가 어, 차단기가 내려가지 않는 그런 일이 벌어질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좋겠고요. 우리 튀김기 종류는 이제 천, 이천, 삼천 이제 주, 소중대가 있는데, 어, 삼, 저 소짜리는 삼 점 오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어, 대짜리는 십 킬로그램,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이고, 자, 뒤에 보시면 전기선 굵기가 나와 있어요. 스퀘어라 그러는데 삼 킬로와트는 이 점 오 스퀘어, 예, 요, 요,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얇, 얇은 건데 요런 거, 이거 좀 굵은 거 있고 좀 예, 스퀘어는 조금 더 굵어야 돼요. 선, 어, 그 튀김기 종류에 따라서 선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게 몇 킬로와트가 들어간다는 것을 전기 업체들, 정, 정설을 하시는 분, 이런 분들에게 알려주셔야 돼요. 전기 배선 선, 선을 연, 연결하시는 분에게 반드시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예, 전기선을 구입을 해서 설치해야 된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그, 이제 그 시간당 이제 삼 킬로와트를 썼을 때에, 어, 전력 소비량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인데요. 이제 삼 킬로와트 쓸 때, 쓸, 쓸 때에, 어, 삼 킬로와트 사백오십 시간을 쓰면 천삼백오십 킬로와트가 나온다는 얘기인데, 여러분들 삼 킬로와트는 보통 이제 가정용이죠. 예, 저 영업용의 삼 킬로와트는 거의 없어요. 이게 개중에 있는 데가 있어요. 제가 어떤 일을 당했냐면, 옛날에 저는 의류업을 하-, 해가지고 매장을 여러 군데를 많이 했었어요. 예, 너무 장사가 잘, 잘 돼가지고 그때 이천 년도 초에 스판 바지 나왔, 처음 나왔을 때 있습니다. 그때는 완전 그 시대를 잘 타야 돼요. 그런 시기가 딱 맞물리면 돈을 엄청 벌 수 있거든요. 제가요, 집에서 하루 종일 서 있다가 장사하기 싫어가지고 집에 가서 돈을 갖다 풀어놓으면요, 돈이 이만큼 쌓여 있어요. 그거 세기 싫어가지고 그냥 쌓아놓고 잔 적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게 잘 될 줄 알고 여러 군데 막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어, 어떤 한 곳에, 한 곳에 그 가게를 얻었는데, 거기가 이제 전기가 삼 킬로와트예요. 근데 조그마한 가게인데도 불구하고 장사는 잘 돼. 근데 겨울이 되니까 날씨가 춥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기 히터를 사가지고 기-, 거기다 켰는데, 그 달에 전기 요금이 삼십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보통 한 오만 원대 이렇게 나오죠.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예, 삼 킬로와트면 전기 요금이 많이는 안 나와요. 기본 요금이 싼 대신 전기를 갑자기 많이 쓰면 누진세가 붙죠.
누진제.
누진제인가요?
예.
어쨌든 그래서 전기요금이 많이 나오고 폭탄을 맞은 거예요.
몇 배 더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설하는 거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마라. 정설할 때 돈이 들어가거든요. 아까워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기본 요금은 많을지언정 쓰는 요금은 더 낮춰질 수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내가 돈 버는 만큼 여-, 여러분들 전기 쓰는 것인데 전기를 많이 안 쓰면 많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기본 요금은 있다. 그걸 예, 생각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아, 요거는 뭐 전기 설치하는데 예시인데, 만-, 우리가 십 킬로와트짜리를 했을 때 거기가 계약 전력이 오 킬로와트라 그러면, 어, 대짜리를 한 대를 기-, 튕기를 넣었을 때 십 킬로와트잖아요. 그러면 그 기타 전기기기가 약 한 십, 아, 사 킬로와트를 쓴다고 했을 때 여기 뭐, 어, 냉장고도 있을 것이고 뭐 에어컨도 있을 것이고 다 한데 하여간 십사 킬로와트가 그런다 했을 때 오 킬로와트를 쓴다 그러면 구 킬로와트가 부족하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러면 구 킬로와트가 부족한 거를 정설을 해야 되는데 구 킬로와트만 딱 하지 말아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이 킬로와트 이상 더, 이 킬로와트 이상을 더, 어, 정설을 하시는 게 더 안전하게 쓸 수 있다라는 말씀을 예, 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정설 비용이고요. 자, 이거는 이제 단상과 삼상의 연결선인데 요걸 보면 아시겠습니까? 어, 어떻게 연결하는지 아시겠어요?
예.
누가 아십니까? 어떻게 아, 저분 아까부터 말씀 참 대답도 시원시원하게 잘하시네요. 뭔가 아주 어, 그 파워가 있는 그런 분 같아요.
변호사님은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모르는 사람 위해서 오늘 그런 말씀입니다.
굉장히 느낌 좋아요. 자, 몰라도 안다고 해야 돼. 예, 그러면 시키잖아요. 그러면 이제 창피 당하면서 하다 보면 더 잘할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자, 지금 이제 이거 단상 이백이십 볼트에 대한 것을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가져왔어요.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제일 왼쪽 것이 예, 압축 단자입니다. 이거 터미널이라고 그래요. 예, 작업하시는 분들은 터미, 이제 저 압축 단자를 알았, 압착 단자를 알았겠어요? 터미널이란 말을 알았겠어요? 저는 몰랐습니다. 이거 다 하면서 전기 배송, 전기 설치하시는 분들한테 물어가지고 이게 그것이고 이렇게 설치하면 돌아, 저기 나사를 끼웠을 때 빠지지 않고 할 수 있다. 그런 것을 다 알아서 한 거예요. 사실 이거 없이도 할 수 있긴 해요. 이 전기선을 감아가지고 나사에다가 해가지고 물리면 되긴 되는데 잘 뺏기는, 어, 어, 벗기는 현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빠져, 빠져.
그래서 요거 쓰-, 쓰시면 되게 좋은데 요 압착, 요 압착기를 가지고 여기를 꽉 눌러주면 전선이 아주, 아주 빠지지 않게 잘 이렇게 압착이 되는, 예, 그런 것입니다.
안.
그래서 이걸 사용하시는데요. 자, 단상 이백이십 볼트 사용 시에는 두 가지의 그런 그, 그 선, 이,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튀김기를 뒤에 열어보시면 알에스티엔이라고 나와 있어요. 알에스티는 T까지는 하나로 보시면 돼요. 하나로. <clears throat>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하나. 그냥 하나라 보시면 돼요. 자, 이백이십 볼트 선은 두 선이잖아요. 그쵸? 두 선인데, 예, 보통 이제 지금은 색깔이 좀 바뀌었습니다만 뒤에 나옵니다. 자, 지금 이제 갈색하고, 예, 청색깔, 녹, 예, 파란 색깔이라 했을 때는 파란 색깔은 N선으로 빼시고 그냥 한 줄은 빼놔요.
하늘색.
빼놓으시고 R에다가 그 짜투리선 있죠. 짜투리선. 그래서 길게 빼라는 겁니다. 그래서 잘라가지고 짜투리선 두, 가, 두 가닥을 만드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에스티에다 한 가닥씩 그냥 물려요. 물리고, 물린 다음에 요 R에다가 요 원, 원선 갈색 있죠. 그 선에다 세 선을 한꺼번에 물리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십, 십 스퀘어를 할 때는 이, 여기에, 어, 이게 이제 십, 십에 십 스퀘어로 돼 있어요. 이게 그 구멍 넓기인데, 이거 저기 그 전기선 넓기인데요. 요게 구멍도 이게 똑같은 구멍에 이게 크기가 있고, 크기, 크게 넓은 게 있고 좁은 게 있고 그래요. 그래서 세 줄을 연결할 때는 이걸 큰 걸로 사야겠죠. 왜냐하면 세 개, 그 전선을 따가지고 세 개를 그 물리려면 이게 구멍이 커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을 할 때는 세 개를 하는데 세 개를 그렇게 같이 이렇게 물리지 않아도 돼요. 지금 여기, 여기 가져온 게 그거예요.
요거는 지금 한 선은 이렇게 N에 빼놓고 요 두 선 짜투리 선이잖아요. 요거를 요 갈색 선 R선하고 같이 세 개를 한꺼번에 물리고 요거는 에스티 요렇게 하나씩 물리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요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어, 완성이에요.
네.
요거 알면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N선은 대부분 접지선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게 이제 보통 이제 녹색으로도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파란 색깔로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노란 색깔하고, 노란 색깔하고 이 파란 색깔하고 같이 섞여 있는 색깔도 있어요. 그런 건 다 N선으로 보시면 돼요. 접지선 그걸로 보시면 되고, 두 번째 거는, 어, R, S, T, N, 아까 얘기했듯이 N은 한 줄 그냥 물려놓고 R하고 S를 한 줄로 묶어요. 저 그림을 보면 이해하시겠죠? 예, 한 줄로 묶고 에스티하고 한 줄로 묶어요. 그쵸? 에스티는 한 줄 그냥 묶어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지금 그렇게 세 줄로 묶어놓으면 알에스티가 한꺼번에 물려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어떤 분은 그러면 에스티는 빼도 되겠네 하고 다른 분이 직접 연결한다고 그래가지고 R하고 N하고만 연결했어요. 그건 전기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알에스티는 항상 한 개 같이 묶-, 묶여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 삼상을 보시면 삼상은 너무 쉬워요. 삼상은 줄이 다섯 개짜리도 있고 네 개짜리도 있고 그래요. 다섯 개짜리는 뭐냐면, 어, 보통 이제 그 접지선 땅으로 이제 여러분들 세탁기에 그 아스선이라고 그러죠. 그 땅으로 접, 예, 접지가 되는 거. 땅으로 전류가 무슨 사고가 났을 때 땅으로 전기가 흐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에 이상이 없도록 그, 그렇게 하는 것이 그런 선인데, 그거는 이제 그 볼트에다 하나 감아 놓으면 되고, 그 네 개만 생각해요. 보통 네 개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알에스티 이제 갈흑, 갈흑, 요즘은 갈, 갈흑 청안.
바로 청.
예, 요 뒤에 나옵니다. 제가 못 외웠어요. 못 외웠어요. 자, 이렇게 해서 N선, 요 네 줄 선을 알에스티로 구분해가지고, N선은 아까 무슨 색깔이라고 그랬죠? 보통 주황 색깔이나 파랑 색깔이 N선으로 빠져요. 그걸 하나 물리고 나머지는 세 줄은 알에스티 그냥 한, 뭐, 그 색깔 구분 없이 그냥 물려도 전기가 와요.
파랑.
그렇게 해서 굉장히 쉬워요. 이 삼상은. 그렇게 이제 연결하시면, 어, 두 가지. 우리 튀김기는 이백이십 볼트와 삼백팔십 볼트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튀김기예요. 아셨죠? 예, 그렇게 요걸 보시면 대부분 알 수 있을 것이고, 여기 한번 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사진을 제가 그래가지고 찍어서 보내주기도 하고, 예, 그랬었습니다. 잘 하시더라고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애들도 할 수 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요거 요거 요걸 요거는 단상 요거는 소형, 뭐 중형, 대형 이렇게 해도 이해됩니까?
소형, 중형, 대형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런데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소형일 때는 전기선이 좀, 예, 굵기가 약, 예, 굵기가 약해도 된다는 것이죠. 예, 스퀘어가 있잖아요. 그 그것을 전기선, 그, 그 판, 전기선 판매하는 데 가셔가지고, 어, 예를 들어서 삼 킬로와트짜리에 들어갈 선을 좀 달라 그러면 그 선을 줍니다. 예, 그, 그런 선을 구분해서 줍니다.
자, 요거는 제가, 제가 이제 설치할 때 처음에 튀김, 지금 튀김기는 지금 이제 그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더라고요. 처음에는요, 저, 하여튼 처음 한 사람들이 굉장히 고생해요. 사실은. 고생하는 만큼 사실 얻는 거는 많아요. 요 뒤에 작업을 할 때 볼트가 어디 있는지 모르고, 이게 푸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볼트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이 나사를 풀게끔 돼 있어요. 뒤, 뒷 화면에 보면. 근데 지금은 이게 딸깍 하면 아시죠? 여기 되면 딸깍, 딸깍 하면 열리게 돼 있어요. 굉장히 쉽게 돼 있고, 두 번째 나온 것은 완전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이 저기 튀김기가요 완전 고급스러워졌어요. 처음에는 막 거, 거칠고 날카롭고 해가지고 손도 베고 그랬거든요. 그냥 지금은 너무 깔끔하게 바뀌었다. 예, 그래서 뒤에, 뒤에 열기가 쉽게 되어 있으니까 뚜껑을 열고 이렇게 보시면 뒤에 뭐 이렇게 알에스티라고 나와요. 알에스티엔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 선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백이십 볼트다. 그러면 아, 알에스티를 한 줄, 요, 여기를 한 개, 한 개 물리고 같이 이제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N에다가 한 개 이렇게 물리면 되, 됐다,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저기가 이제 저기 이제 저 지금 이제 오픈한 곳 그 정선점입니다. 정선점에 단상 이백이십 볼트였어요. 그러니까 그 세 줄로 한꺼번에 해가지고 아래다 물린 겁니다. 에스티에 하나씩 무-, 물려놓고 이해하셨죠? 그렇게 해서 했, 했어요. 이걸 몰라가지고 우리 부대표님한테 설명을 해달라고 하니까 부대표님이 설명을 열심히 하시는데 내가 못 알아듣는 거야. 안 해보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더니 저기, 저기 개발자님한테 연락을 해라. 그래 전화번호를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개발자님한테 연락하는 게 그 개발자님이요, 사람이 되게 좋아요. 그 아주 성실하게 잘 가르쳐줘요. 알아듣게 잘 가르쳐줘요. 부대표는 못 알아듣게 가르쳐줘요. <laughs> 그래서 잘 알아듣고 제가 저렇게 연결하니까 전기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터득을 한 겁니다. 아, 그래서 경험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자, 아까 이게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이게 이제 제가 야당점에 가가지고 이제 전기선을 연결하려고 그랬는데, 전기 이제 선을 연결하셔 주고 가신 분이 선을 짧게 해놨어요. 그리고 이 천정을 뚫고 들어와가지고 선을 쭉 빼놨는데 밑에 그냥 그 다, 닿는 부위 있죠. 바닥에 닿는 부위까지만 딱 해놓은 거예요. 우리 튀김기가 이렇게 보면 약간 이제 위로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선이. 그러면 최소한 일 미터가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미터를 빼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추가 선을 잘라가지고 연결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해놨는데 얘가 그 밑에 있다 보니까 연결을 절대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은 지금 노가다를 했습니다. 저기를 천장을 뚫어, 뚫어가지고 여, 이게 이제 이만큼 빼놓으니까 이만큼 공간이 일로 빼면 되겠더라고요. 한 이만큼 여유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를 뜯어가지고 여, 여기 뜯었죠. 그래서 이거를 쭉 빼가지고 일리 뺐어요. 일리 빼니까 겨우 진짜 딱 끼우는 게 딱 맞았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겨우 끼웠던 겁니다. 만약에 그게 선이 정말 짧아가지고 여기 해서도 옮겨서도 어, 안 됐을 경우에는 다시 공사를 해야 돼요. 그럼 이중으로 돈 들어가겠죠. 그래서 항상 어, 일 미터가 돈이 좀 그래봤자 한 이천, 삼천 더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기를 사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몰라요. 전기선 그 배선을 하시는 분들은 일 미터에 더 받을 수는 있겠죠. 근데 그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좀 길게 빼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는 이제 삼성 이제 사, 어, 사선 이제 접지선인데, 어, 요렇게 이제 그 선이 네 개 선이 나와 있고 하나가 그 땅으로 흐르는 선이 하나 있었어요. 이게 여기 안 보이는데 거기 있어요. 그게 예, 그렇게 선을 연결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튀김기를 시키면 세척 노즐이 그 전에 그 저기 수입식 튀김기 회사는 이 세척 노즐이 안 따라오더라고요. 근데 우리 회사는 이제 세척 노즐까지 따라옵니다. 그래서, 어, 세척할 때 편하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 튀김기 밑에 보면 선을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저 세척 노즐을 연결할 때가 있어요. 거기다 연결해가지고 따뜻한 물하고, 그거는 이제 그 수도 하시는 분에게 연-, 연결을 좀 해달라 그러겠죠. 따뜻한 물도 나올 수 있게 하고 차가운 물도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연결해달라 그러면 꼭지를 달아가지고 그렇게 해줘요. 그러면 청소할 때는 따뜻한 물로 씻으면 아무래도 때가, 기름때가 잘 나-, 나가겠죠. 그렇게 해서 그렇게 쓰시고, 또, 어, 튀김을 하기 전에는 차가운 물을 넣어야 되지 않습니까? 밑에다가. 그럴 때는 또 차가운 쪽으로 이제 들어 돌려가지고 차가운 물을 주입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예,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동영상인데요. 제가 이제 그 한번 보시죠.
이거는 이제 알에스티라고 해서 요즘은 이제 그런 엘 원,
요, 요즘에 이제 그 엘 원, 엘 투, 엘 쓰리 이렇게 바뀌었어요. 예, 저기 규격, 규정이 그런, 국제 규, 규정이 그렇게 바뀌었대요.
알에스티 표시가 돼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알에스티엔으로 나오잖아요. 이제 국제 기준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건 끼우는 장면인데요.
빨리 연습하세요.
이때 우리 황옥희 본부장님께서 야당까지 오셔가지고 응원도 해주시고 동영상도 찍어주셨던 거예요.
연습하세요. 아우, 진짜. 뭐, 뭐, 뭐.
끼우고 벗기고 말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내가
말이 좀 그러네요. 비밀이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저기, 어, 압착 단자만 있으면, 어, 저렇게 볼트에다가 딱 볼을 걸어가지고 나사를 조이기만 하면 돼요.
백구도 균형 잘 맞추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성분들도 할 수 있어요.
이거 이제 N, N, 그, R S T, N 그런 것만 잘 알면 이거 어디 갔어?
자, 이거 넘어갈게요.
이건 전선이 제일 굵, 제일 굵은 거네, 그죠? 방금.
네, 저거는 이제 삼백팔십 볼트니까 좀 굵은 거 쓰죠. 삼백팔십은 좀 굵은 거 쓰셔야 됩니다. 자, 이제 튀김기 이제 주요 부위인데요. 이거 한 번씩 켜보신 분들, 그 퀀텀 튀김기 켜보신 분들, 어, 몇 분 계시죠? 자, 퀀텀은, 어, 우리 그전에 수입식 튀김기하고 뭐 그 차이는 없는데 조작 방법이. 자, 온을 키시면 이 조리는 이제 히터가 봉이 켜지는 것을 조리할 때 쓰는 거예요. 근데, 어, 설정 온도가 있고 기름 온도, 설정 온도, 시간이 있잖아요. 설정 온도는, 어, 설정 온도를 우리가 이제 튀김을 지금 백칠, 저, 치킨을 백칠십오 도에다 튀겼는데 지금은 그 백칠십 도에 튀깁니다. 백칠십 도에 튀겨도 돼요. 우리가 튀겨봤고 실험을 해봤고 개발자님도 백칠십 도에 튀기는 것이 색깔도 이쁘고 기름도 덜 더러워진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실제로 해봤는데 정말 그래요. 왜 그러냐면 백칠십오 도가 온도가 기본적으로 올라가는데 이 백칠십오 도를 올려놓으면요 백팔십 도까지도 올라갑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닭을 집어넣었을 때 빨리 타버려요. 그리고 그게 부수적으로 떨어지는 것들도 고온에서 빨리 타버리니까 산패가 빨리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름도 빨리 더러워지는 겁니다. 그런데 백칠십 도에다 맞춰놓고 해봤더니 너무나도 기가 막힌 맛이 나오고 색깔도 굉장히 이쁜 거예요. 기름은 탁해 보이는데 색깔이 너무 이쁜 거야. 이제 그런 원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백칠십오 도에 튀겨도 되고, 어, 도넛 같은 경우는 백육십 도에 이렇게 튀겨도 굉장히 맛있는 예쁜 이제 도넛이 나옵니다. 자, 설정 온도를 입력할 때는 여러분 저 끝에 설정이라고 있죠. 설정을 누르시면 제일 오른쪽 보이시나요?
네.
설정을 누르시면 이 설정 온도가 깜빡깜빡 깜빡 그래요. 그러면 설정을 누르시고 백칠십 누르시고 입력을 누르시면 설정 온도가 이게 되는 것이고, 다음 설정을 누르면 시간에서 깜빡깜빡 깜빡 그래요. 그러면 닭은 몇 분이죠?
십 번.
치킨 십 분. 그러면 십 분 입력하고 십 분 누르고 입력하면 거기에 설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 메모리 기능이 있잖아요. 이 메모리 기능이 돼요. 난 안 되는 줄 알았더니 개발자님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배웠어요. 자, 설정을 동시에 다발적으로 했을 때 만약에 백칠십 도와 십 도를 동시에 맞추고 싶다. 그러면 메모리 일을 눌러요. 그러면 불이 들어옵니다. 메모리 일을 누른 다음에 아까 그, 아까대로 설정을 누르면 설정 온도가 되겠죠. 그러면 백칠십 도를 눌러요. 백칠십 누르고 입력해놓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설정을 누르면 이제 시간에서 깜빡깜빡 거리겠죠. 그러면 십 분을 맞춰놓고 입력을 누르면 일 번에 세팅이 돼요. 이해하셨어요?
네.
그리고 이 번에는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저기 닭강정을 한다 그러면 순살 육 분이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백육십오 도에다 튀겨보고 백칠십 도에 튀겨보시고 좋은 온도를 여러분들이 맞추시고 백육십오 도를 설정한다. 그럼 메모리 일을 누르시고 설정 온도 백육십오 맞추고 설-, 시간은 육 분 맞추시면 돼요. 그러면 이 번은 그렇게 되-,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러면, 어, 닭강정을 튀기고 싶다, 순살을 튀기고 싶다 그러면 이 번 누르시면 되잖아. 그렇죠? 그렇게 자동으로 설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쉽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저기, 어, 보온은 이제 사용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보온을 하면 백이십 도에 맞춰져요. 백이십 도에 맞춰지는데, 어, 조리에다가 조리를 끄고 켜고 하, 해도 상관없습니다. 백이십 도는 백이십 도까지 딱 내려가면 이제 온도가 백십구 도, 백, 뭐 십팔 도 이렇게 되면 백이십 도까지 또 올라가고 이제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지 말, 말고 조리를 눌러, 눌렀다 껐다 이렇게 켜라고 하더라고요. 예, 개발자님은 그게 더 안전하다 그러는데 왜 그럼 보온을 만들어놨습니까 했더니 뭐 그것도 <laughs> 사용해야 된대. 이거 야, 좋을 대로 하시라 이거예요. 근데 지금 밸런스하고 기름량, 세척은 이건 옵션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걸 원하신다 그러면 돈을 더 주고 옵션으로 하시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제이의 버전 나올 때는 저 옵션이 아마 추가될 겁니다. 그럼 가격이 올라가겠죠. 지금은 기존 수입식 가격하고 똑같아요. 동일해요. 굉장히 싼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세일 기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구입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빨리 저기 치킨집 하나씩 여셔야 돼요. 재밌어요. 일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들 안 해봐서 그런 건데 일하시면 재밌어요. 우리 모라즘에 가시니까 그분이 참, 어, 살이 쪽 빠져가지고 너무 저, 이쁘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 너무 즐겁대, 재밌대 이 일이. 그래서 해본 분이 알아요. 재밌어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돈까지 벌려봐요. 지-, 진짜 막 살판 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이건 이제 이건 끄는 방법을 이제 뭐 동영상 찍어 놓은 건데, 지금 그 전에 다 가르쳐 줬기 때문에 의미 없어요. 이건 메모리를 내가 알았으면 내 메모리까지 내가 저기 동영상을 같이 찍었을 텐데 그 전에 미리 찍어 놓은 거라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이게 이제 퀀텀 튀김기 처음에 나왔던 이제 모델이에요. 처음에 나왔던 것이고, 지금은 앞에 이제 퀀텀, 어, 정, 주식회사 정림 딱 찍혀 있죠, 마크가. 근데 지금은 없어요. 이게 처음 거예요. 예쁘긴 한데 좀 거칠었어요. 거칠었는데 싹 바뀌었어요. 요게 지금 현재 그 <clears throat> 퀀텀 파동 튀김기 생산 현장입니다. 라인업이 지금 돼가지고 생산이 지금 빠르게 되고, 되고 있어요. 그전에는 기다리느라고 애먹었거든요. 언제 주냐 난리치고 막 그랬습니다. 우리, 우리 팀이 이렇게 빨리 지금 저 가맹점 오픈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튀김은 요, 튀김기는 요청했는데 안 와가지고 매일 그 애쓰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라인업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생산이 굉장히 빨라졌어요. 오늘 의정부에 한 대 추가적으로 넣어달라 그래서 했는데 오늘 바로 넣어줍니다. 예, 가까우니까 더 그렇겠죠. 예, 지금은 신청하시면 바로바로 이제 발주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색깔이 바뀌었다 그래요. 이것도 내가 이제 뒤져보고 한 겁니다. 이제 알에스티가 아니고 흑적청이 아니고요. 뒤에 나옵니다.
자, 여기 보면 엘 원, 엘 투, 엘 쓰리인데 요걸 외우시면 돼요. 갈색, 흑색, 적색, 아니, 갈흑회, 갈색, 흑색, 회색, 청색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청색.
이렇게 외우시면, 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일하시기에 굉장히 편하시다. 그 R은 뭘 끼워야 된다? 그러면 갈색, 흑색, 그 다음에 회색, 청색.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녹색과 노란색이 같이 예, 선이 함께 묶여있는, 함께 붙어있는 그런 선도 있어요. 그걸 이제 접지선으로 빼시면 돼요. 그러면 일하시기가 좀 편하시겠죠. 이것도 이제 알아놓으시면 좋겠다. 어차피 이제 앞으로 가맹점 많이 여러분들이 관리하고 또 튀김기 설치하러 다니셔야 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아셔야 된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는 이제 전기 에이에스 관련된 것인데요. 누전 차단기가 내려갈 때 이런 이제 조치사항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온도가 올라가지 않을 때 이제 그 연결 배선이나 히터 이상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있는 것이고, 그 이 원, 이 투, 이 투, 쓰리 이런 거는 이제 어, 요대로 이제 그 에이에스 조치를 해야 되는 이런 게 뜬다. 그러면 에이에스 신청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에서 이제 이 파이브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이 파이브. 저번에 이 파이브 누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서울에서는 누가 아, 한 분이 알아맞혀가지고 제가 압축 단자 선물을 하나 했습니다. <laughs> 그, 그게 얼마인 줄 아세요? 압축 단자? 싼 데 가면 백 원이, 백 원이고요. 비싼 데 가면 삼백 원이에요. <laughs> 그걸로 제가 이거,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 가지고 있다가 아, 그걸 맞추길래 선물 줬습니다. 잘했죠? 네. <laughs> 자, 이 파이브가 뭔지, 이 파이브가 뜨면 뭘까요, 여러분들? 이 파이브? 이거 모르시네. 자, 이 파이브가 에러가 뜨기 때문에, 에러이기 때문에 뜨는 겁니다. 에러가 뜨는데, 어, 이 파이브는 물 부족 현상이에요. 물이 부족될 때, 예, 계속 소리가 나요. 그러면 물을 주입시켜 주셔야겠죠. 예, 지금 앞으로 나오는 기계는 뭐 밑으로 물을 주입시키게끔 나온다고 하는데, 그거 나오기까지는 파이프 같은 걸로 해서 밑으로, 위에가 뜨겁다 그러면 그냥 파이프로 밑으로 해가지고 그 밑에다 물을 주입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야 되고, 안 그러면 다 싹 빼고 처음부터 다시, 예, 청소하고 물 빼면, 물 빼고 청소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전기